매년 겨울 청계천에서 열리는 빛의 향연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이 한국을 대표하는 성탄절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내국인은 물론 외국인들의 관심도 높아 세계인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축제가 됐습니다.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며 국가 쇄신에 힘을 기울여온 필리핀에서 마약 사건 관련 사망자가 5천여 명 이상으로 나타나 국제인권단체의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러나 두테르테 대통령은 마약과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내년에도 강력한 단속이 이어질 것을 예고했습니다. 예장통합 정체성과 교회 수호연대가 창립총회를 가졌습니다. 예정연은 교회를 투쟁과 분열의 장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며 교단법을 바로 세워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성탄절을 맞아 각지에서 다양한 축제가 진행된 가운데 한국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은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에는 내국인뿐 아니라 외국인들의 발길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강추위도 누그러뜨린 성탄절이었습니다. 김효정 기자입니다.
화려한 불빛으로 가득한 청계천. 2018년의 마지막 추억을 보다 아름답게 남기고 싶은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처음 경험해보는 추위일지라도 아름다운 빛으로 꾸며진 크리스마스를 맞는 기쁨을 방해하지는 못합니다.
Yeah, it's very nice and it's very happening. It feels a lot like Christmas. <laughs> Yes, it's very nice.
다양한 버스킹 공연 등 풍성한 볼거리가 끊임없이 펼쳐지고 환희, 산타, 축복 등 5가지 테마로 꾸며진 구간별 전시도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화려한 크리스마스 축제가 익숙한 유럽 관광객들에게도 기와 터널 장식 등 동양의 아름다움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조형물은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And we've been walking around a little bit and we see all these Christmas lights and stuff. It looks so beautiful.
Yeah.
Really. Amazing.
페이스북 등 SNS에 한국을 소개하는 영상이나 사진을 올리는 외국인도 많았습니다. 폐막까지 일주일여의 기간을 앞두고 있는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 지금까지 축제를 찾은 인원은 400만 명, 외국인 관광객만 30만 명에 달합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중학교 교과서의 피임 방법 등 지나치게 성적인 표현을 삽입해 미성년자에게 오히려 성관계를 조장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열린 토론회를 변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5년 5월 미국 버지니아주의 중고등학교에서 성적 자기결정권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젠더 이론을 교육한다는 계획을 세워 학부모들이 거센 반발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그보다 이른 2009년 이미 젠더 이론을 중등교육과정에 포함시켰다는 사실이 밝혀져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국회 헌정기념관에서 열린 성적 지향 교과서 문제점 개선을 위한 토론회에서 참석자들은 젠더 이론과 피임 방법 등을 교과서를 통해 상세히 가르침으로 인해 미성년자들에게 동성애와 성관계를 해도 된다는 인식을 심어준다는 것을 문제점으로 거론했습니다. 전윤성 미국 변호사는 다수 출판사의 교과서에서 젠더 이론을 통해 제3의 성을 창설하려는 의도가 내포돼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회적 성을 쭉 설명하면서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이때 생물학적 성이 필연적으로 사회적 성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자로 태어나도 남자가 아닐 수 있다. 이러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젠더 이론은 생물학적, 사회문학적 성 역할을 넘어 동성애와 양성애, 트랜스젠더 등 마음대로 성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자는 다원주의적 사고가 깔려 있어 성 정체성이 모호한 미성년자들에게 동성애 등을 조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연세의대 민성길 명예교수는 자아 형성이 완성되지 않은 청소년기에 성적 자기결정권을 가르치는 것은 시기상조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청소년이 자기를 모릅니다. 자기가 형성되는 과정 중에 있어요. 고등학교 시절까지는 전통적 성윤리를 가르쳐야 된다.
토론회 참석자들은 현 정부가 상세한 모니터링을 통해 성교육 표준안을 확고히 하고 학교 운영위원회에 불량한 교과서를 배제하도록 촉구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C채널 뉴스 변인준입니다.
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다일공동체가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31번째 거리 성탄 예배를 개최했습니다. 교계 인사뿐 아니라 박원순 서울시장과 송영길, 민병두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예배에서는 노숙인과 독거노인들에게 월동 키트와 방한복을 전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국민들에게 크리스마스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성탄절인 지난 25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박노해 시인의 그 겨울의 시 중 일부를 인용하며 성탄절 아침 우리 마음에 담긴 예수님의 따뜻함을 생각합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성안교회가 성탄절을 맞이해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성안교회 성도들은 성탄 예배 후 신장 전통 재래시장으로 이동해 80여 개의 점포에 선물을 나누고 시장 물품을 구입했으며 성탄 찬양 플래시몹을 진행하는 등 시장 상인들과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번에는 나라밖 소식입니다. 기독교가 불법이고 성경이 금지된 무슬림 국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최근 복음주의 기독교 지도자들의 방문이 있었습니다. 언론인 카슈끄지 사망 이후 이루어진 건데요. 이에 대한 의견도 분분합니다. 미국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This week, in an unprecedented event, the Crown Prince of Saudi Arabia met with evangelical leaders representing millions of Christians. They came following a global firestorm over the death of Saudi journalist Jamal Khashoggi. But the invitation to visit the House of Saud came months ago. While they realized the potential for controversy, the group felt the opportunity to help Christians there was much more important.
I think there's a lot of people that would say this is the wrong time to go to Saudi Arabia and meet with the leadership there. I understand that criticism, but I disagree. Given the fact that we care about the people of Saudi Arabia, Christianity in the Arabian Peninsula, the desire to see more freedom of worship, even Christian churches being allowed to be built. Listen, this all seemed important to us.
When people ask, why would you go and why would you meet? I mean, as a Christian called to be a peacemaker, as an advocate for freedom of worship, as an advocate for tolerance and peaceful coexistence, I mean, my answer to that question is, how can I not?
We aren't here for a short-term purpose. We are not here for a photo op. We could care less about that. We're here to build long-term relations and to benefit our brothers and sisters that are here in this region.
The visit in Saudi Arabia followed a visit with Crown Prince of the United Arab Emirates. The evangelical leaders hope these visits will establish long-term relationships with the Sunni Arab nations in the Middle East.
2018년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각 나라마다 한 해를 정리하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는데요. 올해 필리핀 기독교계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오일준 선교사님 연결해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선교사님, 2018년 필리핀 가장 큰 뉴스가 있었다면 어떤 것이었나요?
네, 안녕하세요. 필리핀은 올 한 해 정말 많은 뉴스들이 있었는데요. 그중에서 제일 큰 뉴스는 아무래도 두테르테 대통령이 2016년부터 시행한 마약과의 전쟁일 듯 합니다. 강력한 단속이 이어지면서 사망자가 5,000명 이상이 나왔다는 보도도 있었는데요. 국제인권단체들의 우려도 있지만 결국 필리핀은 그 누구도 끊어낼 수 없는 마약의 쇠사슬을 끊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더불어 민다나오 섬의 계엄령을 선포하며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반군들과의 전쟁을 승리함으로 인해 필리핀에서는 새로운 희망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올 한 해 최고의 뉴스인 것 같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해변을 가지고 있는 보라카이 섬을 폐쇄하면서까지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려는 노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던 필리핀의 수고와 땀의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기독교 종교 관련 사건, 사고도 끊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참 가슴 아픈 뉴스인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한인이 많이 살고 있는 필리핀에서는 생각지 못할 사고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는데요. 무고한 한인이 필리핀 현지 경찰들의 셋업 범죄로 인해 죽임을 당하거나 한인들끼리의 청부살인 같은 사고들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 분의 선교사님께서는 말도 되지 않는 셋업 범죄로 인해 정말 견디기 어려운 감옥 생활을 하다 나오기도 했는데요. 악을 악으로 갚을 수 없는 선교사님의 고초를 보면서 다시는 상상하기도 싫은 셋업 범죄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두테르테 대통령은 카톨릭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했다고 하면서도 기독교를 모독하거나 비기독교적인 말과 행동들로 인해 오히려 기독교에 대해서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도록 한 일들은 한 해를 돌이켜보면 아쉬움이 가득한 뉴스인 것 같습니다.
네, 내년은 한국과 필리핀 수교 70주년을 맞게 되는데요. 두 나라 간 관계 발전을 위한 방안들도 모색됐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한국은 오래전 필리핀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6.25 전쟁 때 수많은 필리핀 군인들의 도움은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값진 은혜인 것이 확실합니다. 이토록 한국과 필리핀은 오랜 세월 돈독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내년에 수교 70주년을 맞이하면서 양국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협력 관계가 깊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불어 10만 명의 한인 교포들이 살고 있는 필리핀에서 더 이상은 안전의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고요. 또한 많은 선교사님들이 사랑으로 필리핀을 섬길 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필리핀 나라와 민족 안에 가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필리핀은 현재 오랜 세월 뿌리 깊이 박혀있던 부정, 부패를 척결하고 더욱 성숙하고 발전된 나라로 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필리핀은 카톨릭 국가여서 예수님의 중요성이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새해에는 필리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마지막 시대에 열방을 선교하고 섬기는 영적인 나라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필리핀도 2018년을 잘 마무리하고 새해 더 건강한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저희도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주 예장통합 정체성과 교회 수호연대 창립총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장에서는 최경구 대표회장, 이재수 사무총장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장통합 정체성과 교회 수호연대 창립의 배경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목사님?
이 연대가 갑자기 사실 만들어졌는데요.
예.
사실 어떻게 보면 갑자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예.
지난 우리 총회 재판국에서 8월 달에 우리 명성교회와 관련해서 재판을 했는데 8대 7로 동남노회가 그 노회시의 우리 명성교회 담임 목사님, 유희 목사님을 청빙한 거에 대해서 동남노회가 이제 승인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해가지고 총회에서 이제 재판을 했잖아요.
예.
그때에 8대 7로 동남노회가 한 것이 맞다 인정해 줬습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쉽게 말하는 어떤 그 명성교회의 세습이란 말을 가지고, 세습도 아닌데 사실은 세습이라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들고 이제 많이 이제 문제를 삼고 또 사회 여론을 갖다가 이제 호도하고 선동하고 또 이렇게 해서 뭐 마치 어제 엄청난 뭐 이 재판국에서 큰 문제를 일으킨 것처럼 무슨 뭐 잘못한 것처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이 사람들이 또 언론에 나가지고 막 그런 것 갖다가 이제 선동하고 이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됐는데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움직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건 아닌데 이랬는데 그다음 9월 달에 총회를 했잖아요.
네.
총회를 했는데 그러면 자 총회에서 재판국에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총회에서 재판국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총회 재판을 안 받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법인데 사실은.
네.
그런데 총회에서 이상한 그 총회 현상이 일어났어요. 재판 결과를 받지 않겠다. 이렇게 또 결의를 했어요.
예.
이 마음에 굉장히 분노를 했습니다. 우리 총회가 완전히 위법 결의를 하고 정말 우리 교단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이런 정체성이 완전히 무너질 정도로 그런 걸 제가 통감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창립 이제 배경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좀 이해가 되는데요.
예.
단기간에 그 사무총장님 모임의 규모가 예상 밖으로 굉장히 폭발적이었던 걸로 들었는데 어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사람들의 우리 성도들과 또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그 용암 같은 그런 마음이 교회가 이렇게 지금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언론이나 또 몇몇 불의 세력들로 인해서 교회를 폄하하고 무너뜨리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이래서는 안 되지 않나.
예.
한국 교회가 그렇지 않아도 쇠퇴해가고 있는 이런 현상 속에서 믿는 목사님들이 교회를 세워줘야 하고 교회를 세워야 할 분들인데
그렇죠.
이렇게 목사님들이 나와서 언론에 이야기하고 또 모여가지고서 교회 헌는 일을 위해서 그런 연대를 만들어서 일들을 펼쳐가고 있을 때 그것을 보고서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마도 컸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규모가 한 뭐 참석인원 1,000명 이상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실제 이제 발기인들은 한 500여 분 정도 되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예, 예. 예, 처음에 이제 이것이 처음에 우리 회장님과 한 10명 정도가 모여서 예, 한 열흘 됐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짧은 기간인데요. 그러니까요, 말입니다.
열흘 만에 이렇게 한 1200명이 목사님, 장로님들이 모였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지금 현 시대적으로 교회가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또 목사님들이 교회를 향해서 내적으로 지금 교회를 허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같이 한 그런 목사님, 장로님들이 그렇게 많이 모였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렇군요.
네.
회장님, 아까 전에 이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103회 총회 이후에 불거진 문제가 사실은 주요 이슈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현재 그러면 상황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요?
현재
예.
이제 그 동남노회, 쉽게 말하면 어떤 그 명성교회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반대 측이 재심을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재심은 받으면 안 되는데 이 재판국이 재심을 또 받았어요.
네.
자, 재판 결과를 받지 말자 그러면 재심할 대상이 없잖아요.
예.
뭐 재판을 한 결과를 받아야 재심을 할 거 아니야.
네.
그런데 결의를 했어요. 총회가 8대7로 재판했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안 받겠다. 안 받는데 안 받는다 그러면 뭐 재심할 대상이 없잖아. 그런데 또 이번 재판국에서 재심을 받기로 했어요. 이거 앞으로요 엄청나게 문제 생길 겁니다.
그렇군요.
이 재판이, 이 재판 자체, 재심 자체가 이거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원고 자체도 문제가 있고 적격성 문제가 있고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죠.
그런데 지금 현재 재심을 받았고요. 동남노회는 수습정권위원회가 제가 알기로는 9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정해졌어요. 그래 아마 동남노회 정상화를 위해서 총회에서 최영남 목사를 비롯해가지고 9명을 선정해서 지금 수습정권위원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사무총장님 이제 회장님을 도와서 이제 업무들을 잘 진행해 가실 텐데요.
네. 네.
총회 문제 또 노회 문제, 단순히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특정 교회 문제 말고도 예장 통합의 정체성 그리고 교회를 수호하는 연대, 어떤 다른 역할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다른 진행하고자 하는 일들 뭐 이런 것들이요.
사실은 우리 연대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우리가 하고 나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총회가 만들지 말았어야 할 세습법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오늘 이렇게 교회 안과 밖으로 문제를 지금 일삼고 있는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와 같은 성경에도 없는 그런 세습법을 만들어서 지금 교회가 굉장히 타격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연대가 모이게 되고 또 총회를 향해서 바른 성경관과 또 정체성을 좀 회복하기 위해서 또 우리 회장님 비롯해서 그렇게 우리 임원진 한 40여 명이 지금 임원진으로 세워져 있고 또 실무진이 한 14명 이렇게 임원단이 모여서 지금 여러 가지 앞으로 큰 계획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회장님, 그 예정연 이렇게 이제 줄여서 말해도 될까요? 예정연의 앞으로의 활동 방향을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이번에 저도 사실 이렇게 뭐 불과 한 12일 정도 준비해서 이런 총회를 창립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예, 예.
아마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 일반 아마 우리 기독교 언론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이래서 빨리 지금 하루속히 지금 자료집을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지금 배포할 생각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전국으로 조직망을 갖출 생각입니다.
회장님, 이제 짧은 시간에 또 하셔야 될 말씀이 많은데 마지막으로
예.
네.
예정연뿐만 아니라 또 예장 그 통합 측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짧게 이런 방향으로 가면 좋겠다. 간단간단하게 한 말씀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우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먼저 우리 통합 측 교단부터 헌법에 맞게 똑바로 서야 된다는 거.
네. 예, 예.
그리고 잘못됐으면 인정하고 고쳐야 된다는 거.
네.
그리고 지금도 이게 아니라 그러면 속히 중지해야 된다는 거.
네.
그러면요, 시끄러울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한국교회가 지금 각 교단마다 다 문제는 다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번에 우리 통합 측에서 이 예정연 연대가 아마 모르긴 해도 타 교단도 상당히 아마 비상한 관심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교단마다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뭔 기준이 있으면 기준대로 움직이면 이런 문제가 안 생기잖아. 그래서 앞으로 이게 한국교회 정체성, 한국교회 수호연대 이렇게도 확대될 가능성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렇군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져야 된다.
예.
저는 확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사무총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그 한국 교회를 위해서 사회적으로나 또 인권 문제, 또 동성애 문제, 또 NAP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차별금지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가 지금 엄청난 위기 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위기 속에서 교회를 헌는 일을 위해서는 여러 연대를 하고 서로 같이 해서 규합을 해서 교회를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데, 이와 같은 시기에 정말 교회를 수호하고 우리 교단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이 문제에 있어서 정말 음성적으로만 하지 말고 이제는 같이 우리 예장 통합 정체성과 교회 수호 연대에 같이 마음을 좀 모아주어서 우리도 이와 같은 교회를 수호하고 교단 정체성을 찾는데 하나가 되어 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물론 교회 안의 문제지만 세상 사람들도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 또 세상에 많은 문제들을 풀리지 않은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통해서 세상의 희망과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신뢰감들을 더 줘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더 해보게 됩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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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대학의 교수들이 올해 사자성어로 임중도원을 뽑았습니다. 짐은 무겁고 갈 길은 멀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앞에 놓인 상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와 소망을 찾아내는 주의 자녀들이 있어서 세상은 그나마 희망을 찾을 수 있는데요. 2019년 바로 그 희망의 주인공들이 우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